사실 뭐 코치 할 때 또 군경팀을 운영할 때는 사실 그런 생각을 하지를 못했었어요. 근데 저희가 군경팀 마지막 선수들이 나가는 그 날짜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부산전을 했거든요. 근데 저희가 1대0으로 좀 아쉽게 패를 했는데 그날 경기 때 우리 선수들뿐만 아니라 아르마다 팬들 또 시민들까지도 막 우는 모습을 많이 봤어요. 선수들도 그렇고 시민 또 아르마다 팬들까지. 네, 그때 모습이 지금 많이 생각이 나고 그때 모습 때문에 더 여기를 더 지켜야 되겠다, 또는 우리 선수들한테 뭔가 동기부여 또는 선수들의 앞으로 나가는 길에 대해서 조금은 도움을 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. 그렇죠. 모든 선수들이 애착을 많이 가죠. 근데 사실 누구 한 명을 딱 꼽자라는 건 쉽지 않은 것 같고요. 군경팀 했을 때 친구들, 대부분 친구들이 저희 아산에서 계속 같이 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사실 K1에 있는 친구들도 있고 K2에 있는 친구들도 있지만 사실 저희 환경에서는 그 선수들의 뭐 급여나 이런 부분을 맞추질 못하니까 같이 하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 어려운 문제라서 누구 하나를 꼭 집어서 말씀을 드리기가 참 힘든 것 같습니다. 네, 뭐 저희가 경기가 없는 날은 다른 경기를 많이 보게 되는데 경기를 보면 그 친구들이 나오나 안 나오나 또 이렇게 확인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런 모습들이나 그런 생각이 나는 거를 보면 저도 보면 그 친구들이 경기를 잘 하고 있나 또 경기를 잘 출전하고 있나라는 거를 확인하니까 뭐 그 친구들의 애착을 계속 갖고 있지 않나 그런 느낌을 좀 받아요. 작년에 저희가 선두권을 좀 달리고 있을 때 그 경찰청 존폐 위기가 나오면서 우리 선수들이 이제 자신감이나 사실 하기 싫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그러면서 좀 걱정되는 부분이 이게 폐지가 된다고 확정이 나면 우리 선수들이 뭐 동기부여도 없을 거고 앞으로 자기들 미래가 없는데 굳이 시즌 끝날 때까지 선수들이 열심히 할까라는 가장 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. 그러면서 계속 존폐 위기를 겪으면서 저도 거리에 나가서 뭐 많은 축구인들이 도움을 받으면서까지도 했었지만 결국엔 1년이라는 시간을 더 저희가 벌게 됐었고 유지하게 됐었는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런 어려움이 생기는 바람에 저희 선수들이 또 하나로 똘똘 뭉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선수들이 경찰청 그 폐지 문제를 지키기 위해서 우승을 하게 되면 또 우리한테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나 싶고요. 저도 또 선수들한테도 그런 표현을 많이 했었고요. 그러면서 모든 게 좀 잘 맞아서 우승을 하게 됐었던 것 같고요. 그러면서 저 또한 뭐 작년에 선수들도 그때가 가장 힘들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사실 저희가 경찰청 친구들이 빠지면서 사실 걱정을 되게 많이 했고, 그 친구들의 이제 어떻게 보면 다 백업 선수들이었었는데 그 친구들한테 이제 이런 자신감이라든가 제가 추구하는 축구나 뭐 지지 않는 축구 이런 것들을 많이 좀 본받았으면 하는 바람, 또 선수한테 그런 부분을 많이 얘기했었거든요. 네, 그런 부분을 많이 느끼고 받아들여줘서 후반기에 뭐 승리는 많이 없지만 경기장에서 선수들이 하려고 하는 모습이나 지지 않으려는 이런 모습들이 팬들한테 좀 전해지지 않았나 싶어요. 그래서 잘하는 친구들, 잘하는 경찰 친구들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관중수가 더 많이 늘어났고 우리 친구들한테도 많은 관심 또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우리 선수들이 후반기에는 승리보다도 많은 앞으로 우리가 아산을 위해서 갈 수 있다라는 희망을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. 사실 저는 좀 자율성을 좀 추구를 해요. 자율성 안에 뭐 규칙이 있을 거고 경쟁이 있을 거고, 그러다 보면 선수들이 자신감이라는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너무 좀 강압적으로 강하게 하다 보면 선수들이 좀 자신감을 찾는데 좀 시간도 걸리고 좀 어린 친구들이다 보니까 부담이 많이 느낄 것 같아서 좀 항상 훈련도 즐겁게 했었고, 또 경기를 준비하면서도 좀 스트레스보다도 좀 즐겁고 좀 재미나게 좀 훈련도 많이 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도 자신감을 얻고 뭐 경기 준비하는 데에서 좀 부담을 좀 느끼다 보니까 아마 좀 더 경기장에서 준비했던 부분을 더 발휘하는 데 좀 수월하게 하지 않았나 좀 생각을 해요. 사실 처음 이제 창단이 재창단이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저희가 뭐 당장 내년에 좋은 성적 또는 뭐 우승권의 경쟁은 사실 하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저 개인적으로는 뭐 구단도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지만 뭐 한 3, 4년을 보고 저희가 그때는 한번 도전을 해볼 가치가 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또 지금 사실 뭐 현실적으로 보면 2부 팀들이 또 1부에서 내려오고 2부에 있는 기업 구단들도 많다 보니까 뭐 지원이나 선수에 대한 투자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한테는 사실 조금 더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저희는 그래도 뭐 앞으로 향후 3, 4년을 보면 어린 선수들이 많이 성장을 하게 되고 또 어린 선수들을 많이 영입을 해서 준비를 잘 하면 그 선수들이 많이 성장을 하고 지금처럼 많은 또 아산 시민들이나 충청남도에 있는 모든 축구 팬들이 한마음 또 한뜻으로 응원을 해주시면 또 우리 선수들도 많이 성장을 해서 또 그때 3, 4년 후에는 뭔가 정말 도전해 볼 수 있는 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기대하고 그렇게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사실 제 입으로 좀 말씀드리기가 쉽지 않은 부분인데, 그러니까 저는 선수들의 장점을 좀 부각을 많이 시켜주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선수들이 저랑 생활을 하면 자기 발전을 좀 더 할 수 있는 그런 감독이다. 좀 실력이 부족하고 가능성 있는 친구들이면 성장을 할 수 있고 가능성을 부각을 시켜줄 수 있는 감독이다라는 좀 그런 소리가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생각을 또 해봤는데 정말 쉽지 않은 질문이더라고요. 그래서 박동혁의 축구도 계속 된다라고 뭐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
그 뜻은 이제 내년에도 아산.
아산의 축구도 계속 되듯이 박동혁의 축구도 계속된다. 네, 저희가 뭐 3년간 지금 경찰청 축구단을 운영을 했었고, 올해 후반기부터는 일반 친구들을 진행을 했었는데, 저희가 뭐 충남 시민들 또 아산 시민분들이 많이 격려와 응원을 해주셔서 저희 아산 구단이 새롭게 재창단을 할 수 있게 되었고요. 그렇게 응원과 격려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운동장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었던 것 같고, 또 관중들도 많이 늘어나 주셔서 아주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. 앞으로 저희 친구들이, 저희 선수들이 내년도 앞으로 아산의 축구를 계속 짊어지고 갈 친구들이지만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를 해 주시면, 또 운동장에 많이 찾아와 주시면 저희 선수들한테도 힘이 나서 재미난 축구 또 흥미진진한 축구를 보여서 정말 아산에서 충남에서 좀 인기가 있는 축구팀으로 남고 싶습니다. 그래서 운동장에 많이 찾아와 주시고 많은 격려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.